부모님이 한평생 농사짓던 땅에서 또 다른 꿈을 펼치는 형제가 있습니다. 10년 전 이곳에 함께 자리 잡은 민병현, 민병재 형제. 직접 키워낸 작물로 음료와 빵을 만들어내는데요. 형제 농부, 이색 카페. 다양한 수식어를 가진 이들의 꿈을 들어봅니다. 이색 농부를 만나러 간 곳은 춘천시 신북읍. 토마토, 옥수수 등 제철 농작물을 재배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겨울이라 썰렁한 밭이지만 곧 다가올 봄을 준비하는데요. 하우스 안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젊은 농부 민병재 씨. 한평생 농부였던 부모님을 따라 이곳에 자리 잡은 지 어느덧 10년이 다 돼갑니다. 작은 양파같이 생긴 이곳은 튤립 구근, 뿌리가 난 것을 하우스에서 심어 꽃 피울 준비를 합니다.
다 하우스를 내리고 난방기까지 틀어서 튤립을 키우는데 설날 때부터 이제 펴요. 예. 신북읍에서 꽃하고 카페를 같이 하고 있는 민병재라고 합니다. 몸과 마음을 치유를 할 수 있게 좀 아름다운 꽃을 주로 심고 있는데,
직접 키워낸 꽃을 심어 꾸민 카페. 넓은 꽃밭은 봄, 여름, 가을 많은 이들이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봄에 피는 데이지, 가을 핑크뮬리가 특히 인기가 많은데요. 정말 다양한 식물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은 겨울이라고 뭐 마냥 놀진 않고 또 봄에 심고 또 꽃을 또 키우고 하려면 지금 제일 분주하죠. 지금부터. 예.
겨울에도 마를 날이 없는 농부의 땀방울, 함께 농사짓는 부모님이 계셨기에 가능했는데요. 평생 토마토와 오이 농사로 키워낸 아들들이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농사지은 농작물을 이용해 카페를 시작했습니다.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그런 거 많이 했죠. 카페에서 이제 쓰는 작물은 거의 다 해요.
작물은 다 해주죠.
한 10가지 정도?
거진 다 하죠. 네.
뭐 고구마, 감자, 뭐 많이 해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어요.
안 힘드세요?
아, 힘들지 왜 안 힘들어요. 힘들지만 지네들이 또
농사가 원래 힘든 거니까요.
이런 거 하겠다고 하니까 받쳐줘야지 뭐 어떻게 해요. 뭐. 저들이 와서 또 다 많이 해요 또.
앞으로 더 성장해가지고 더 이제 앞으로 크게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 뭐든지.
평생 땅을 일구며 살아온 부모님을 이어 농사와 함께하는 카페는 어떤 모습일까요? 신북읍 율문리, 형 병현 씨가 운영하고 있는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의 정취가 느껴지는 곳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특히 농산물을 활용한 빵이 인기라고 합니다. 모양 그대로 닮아 있어 보는 재미까지 있네요.
아, 지금 그 딸기빵이랑 옥수수빵이랑 그 토마토빵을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좀 구경하고 있었어요. 일단은 빵이 너무 과일 모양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진 찍으러 좀 많이 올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도 농사를 지으시긴 하시는데 이렇게 막 음식으로 발전시켜서 뭐 어디 내놓으실 생각은 안 하시고 그냥 그대로 팔아서 수익을 얻으시거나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저희 부모님도 혹시 사업하시다 보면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농부의 특색을 살린 농작물빵, 평일엔 500개, 주말엔 무려 1000개까지 팔릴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재료의 70% 이상을 직접 재배한 농산물로 그 외엔 춘천 로컬푸드를 이용한다고 하시네요. 끊임없는 연구개발의 결과물인데요.
토마토, 고구마, 옥수수, 딸기, 감자, 단호박, 쪽파, 그리고 밤, 저희의 대표 메뉴입니다. 토마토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농사를 지셔가지고 지금까지도 한 거의 40년 가까이 토마토를 하시니까 토마토를 활용해서 뭔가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 단호박은 직접 한번 해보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시도한 농산물이기도 해가지고 단호박을 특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제품인데요. 단호박을 농사를 많이 좀 지었다 보니까 단호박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빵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그래서 손님들이 되게 귀여워해 주시고, 겨울에 이제 딸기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딸기 모양의 빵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로 이번에 킹스베리라고 해가지고 품종 중에 되게 큰 딸기가 있거든요. 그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여러 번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버터크림이랑 저희가 만든 수제 딸기잼을 넣어가지고 그 빵을 만들었습니다.
딸기빵이 만들어지는 제빵 작업실을 찾았습니다. 딸기보다 더 딸기 같은 빵, 맛도 딸기라는데요. 케이크 장식으로 이용되던 딸기의 완벽한 변신.
이 꼭지 모양도 저희가 디테일을 좀 살리기 위해서 요 모양의 틀을 만들어 가지고 요것만 따로 반죽을 해서 찍어 가지고 좀 딸기처럼 최대한 보이게끔 표현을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딸기 꼭지 찍는 틀이에요.
모든 메뉴는 직원들과 함께 고민해서 개발합니다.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SNS 통해서도 아이디어 얻기도 하고 계속 어떤 작물들이 있나 보고 이 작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맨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모양이 딸기랑 많이 비슷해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젊은 분들도 반응은 좋은 것 같아요. 평일에는 100개 정도 딸기를 따고 있고 주말에는 200개 정도 딸기를 따고 있습니다.
직접 농사를 짓고 그 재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재료를 수확하는 거랑 여기서 빵을 만드는 거랑 약간 공통점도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가루에서 쌀가루든 밀가루든 가루에서 이게 모양이 딱 나오면 뭔가 정말 수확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우스갯소리로 농담하면서 오늘은 딸기를 몇 개 수확했다 뭐 그런 식으로 농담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씨앗을 심고 길러내는 농부의 마음이 구워내면 한껏 부풀어 오르는 빵에도 가득 담겨 있습니다. 빵 속에 가득 옥수수 알갱이가 톡톡 터지는 옥수수 빵까지 오늘 수확 끝! 옥수수는 형 병현 씨뿐만 아니라 동생 병재 씨의 카페에서도 주재료인데요. 신북읍 지내리의 아늑한 카페. 농작물을 음료로 맛볼 수 있는데요. 옥수수를 갈아내고 생크림을 더해 크림을 만든 다음 우유와 옥수수 크림, 에스프레소를 넣어 옥수수 크림 라떼를 완성합니다. 이번엔 군고구마를 우유와 함께 갈아 따뜻하게 마시는 고구마 라떼를 만들어 봅니다. 모두 직접 재배한 농작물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농업 기반으로 하고 있고 이제 아이들이 먹을 때 안전한 걸 많이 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키운 걸로 많이 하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골고루 심고 있어요. 농사를 직접 지어서 그걸로 음료를 만들고 있어요. 네.
형 병현 씨의 빵도 동생 병재 씨의 음료도 모두 농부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카페는 각자 운영하지만 농식품 벤처 지원 사업 선정 등 함께 농촌 융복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형 민병현입니다.
네, 저는 동생 민병재입니다. 저희가 농사 짓는 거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음료나 형은 디저트 이런 걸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도 짓고 꽃밭도 가꾸고 거기에 이제 카페 운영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뭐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더울 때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 농업이라는 게 이제 그렇긴 한데 그 손님이 오는 그 뿌듯함, 예, 그런 것 때문에 또 꽃이 안 폈을 때 또 피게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힘들지만 또 참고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예, 많이 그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면 그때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예.
다시 태어난다면 똑같이 농부랑 카페를 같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차별성이라는 게 농사 짓고 카페를 운영하는 곳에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지금 농촌 지역 보면은 대부분 다 고령화돼 있고, 그러니까 신규 인구가 유입이 되지 않잖아요. 여기 신북 지내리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고령화돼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여기서 카페를 할 때 될까 안 될까 그런 고민을 하고 결국에 도전을 했는데, 요 길에만, 저 신북 지내리에만 5개 정도의 카페가 더 생겼고 대부분 다 청년층이 유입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상당히 뭔가 뿌듯하고 뭔가 기여를 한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시골에 있는 카페에 찾아오셔서 바람도 쐬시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형제의 진심이 담긴 카페, 농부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카페에서 이색 디저트 즐겨보세요.